이제야 여기는 홍천이라는 곳입니다. 홍천역입니다. <laughs> 갑시다. <laughs> 자기 자세는 <차시는> 왜? 너무 <laughs> 너 약간 이너 너무 무서워 여기 너무 너 출몰 주의라고 돼있고 이 화장실 봐 화장실 <laughs> 화장 <일단> 너무 무 <laughs> 너무 무서무 너무 너무 무 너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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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 도 열었다가 용 먹죠? <laughs> 맛있게 먹어. 엄마야. 깜짝이야. 아 저거 집중하다가 그러는지도 모르고 있었네. 아지금 분위기가 지죠 <laughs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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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화면에는 아무런 분위기도 없어 <laughs> <laughs> 찾아보니까제주아 가는 배를 완도나 목포에서 타야 돼 그러면은 여기가 마지막이어야되지은버지 몰라 어떻게든 한 번은 꼬이게 가게 돼 있어. 그치? 렇이345678 이렇게 가야 돼. <목소리> 양념 안 하고 그냥 꼬먹어도 맛있을 것같아 그래? 응. 나중에 한번 먹어보자. 자. 우와. 100%? 1쓰우 아이고, 긴것같